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창원체력인증센터 운동처방사 하성철입니다. 오늘의 집콕 운동은 자, 상체 운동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오늘 상체 운동은 특별히 자, 요 의자를 이용해서 하는 운동을 한 가지 포함을 시켰으니까 미리 이러한 의자를 조금 준비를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운동 마찬가지 네 가지 운동으로 진행이 되고요. 총 두 세트, 그렇게 해서 여덟 번의 운동을 저와 같이 하게 될 거예요. 자, 앞서 먼저 운동 설명 영상을 소개해드리고 뒤에는 저랑 같이 운동을 따라할 수 있는 영상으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운동 설명 영상 먼저 보러 가실까요? 네, 먼저 첫 번째 운동은 shoulder circling이라는 운동입니다. 자, 요거는 내 어깨를 돌려줌으로써 어깨 옆쪽 부위에 있는 삼각근 전체적으로 자극을 주기 위한 운동인데요. 먼저 가슴을 다시 서 있는 자세에서 가슴을 살짝 내밀어 줍니다. 이 상태에서 팔은 옆쪽으로 가볍게 뻗어주세요. 그리고 주먹을 쥐어서 엄지가 위쪽을 향하도록 만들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내 어깨 부위에 있는 삼각근에 힘을 준다고 생각하면서 앞쪽으로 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때 가슴은 계속 내밀어 주시고 호흡은 가볍게 내쉬고 들이마시고를 반복해 줍니다. 네, 두 번째 운동은 푸시업 운동입니다. 자, 푸시업은 저희가 일반적으로 가슴 운동이라고 알고는 있지만 가슴은 물론 상체 그리고 엉덩이, 허벅지에 있는 하체 부위까지도 전신의 근력을 강화시킬 수 있는 대표적인 상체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푸시업 자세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푸시업은 일단은 자, 내 손 간격은 어깨 넓이보다 살짝 넓게 바닥을 짚어주세요. 그리고 다리는 모아주시고 자, 가볍게 무릎 떼서 내 정확하게 엉덩이, 허리, 등까지 자, 사선, 약간의 사선이 그려지게 만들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팔은 사십오 도 각도로 굽히면서 상체를 같이 내려줄 건데, 자, 이때 내 상체가 팔을 굽힐 때 같이 내려가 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자, 팔을 사십오 도 굽히면서 상체 내려주고 그대로 올라오면서 똑같이 움직여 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절대 허리가 먼저 들어가서도 엉덩이가 이렇게 올라와서도 안 됩니다. 항상 같이 운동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자, 푸시업이 조금 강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푸시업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무릎을 대고 되고, 자세는 마찬가지 사선을 유지하면서 똑같이 내려갔다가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자, 호흡은 내려갈 때 들이마시고 올라오면서 후 내뱉어 주시면 돼요. 자, 이제 세 번째 운동은 back extension row라는 동작입니다. 자, 저희 척추, 허리 쪽에 있는 근육, 그리고 로우 동작을 활용해서 등 쪽 부위의 근육들의 자극을 줄 겁니다. 자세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우선 엎드려 줍니다. 엎드린 상태에서 다리 모아주시고, 자, 상체는 다시 팔은 가볍게 위로 뻗어줍니다. 그리고 자, 하체가 뜨면 안 돼요. 하체가 뜨, 뜨면 안 되기 때문에 내 엉덩이 허벅지의 힘을 바닥, 어, 엉덩이 허벅지의 힘으로 바닥을 눌러주시고, 자, 상체 가볍게 들어 올려서 주먹 쥐고 뒤쪽으로 이렇게 로우 동작 당겨줄 겁니다. 자, 로우 당기실 때는 뒤쪽에 있는 날개뼈 두 개가 붙는다는 느낌으로 당겨줘요. 그대로 내려오면서 후, 다시 올라올 때 들이마시고 당길 때 후, 천천히 내려와 줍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네 번째 운동은 딥스라는 운동인데요. 자, 딥스는 내 팔 뒤쪽에 있는 삼두근 쪽에 자극을 주기 위한 운동입니다. 일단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의자를 미리 준비를 하셨으면은, 자, 의자에 앉아줍니다. 앉으셔서, 자, 자기 골반 넓이 엉덩이 옆부분에 손을 가볍게 짚거나 잡아주시고, 다리는 앞쪽으로 한 발짝 내려와서 엉덩이를 뜨게 만들어 줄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가슴 죽으면 안 되시고 가슴을 살짝 내밀어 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내 엉덩이를 가볍게 밑으로 내렸다가 올라오면서 운동을 해주는 거예요. 자, 내려갈 때 숨 들이마시고 올라오면서 후. 자, 여기 팔꿈치 각도 보시면은 팔꿈치는 바깥쪽으로 벌어지면 안 돼요. 팔꿈치는 살짝 안쪽으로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접었다가 그대로 올라오면서 후 내뱉어줍니다. 네, 이렇게 오늘 해볼 네 가지 운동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늘은 강도가 조금 높을 수도 있어요. 근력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이나 체력이 조금 떨어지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자, 뒤쪽 영상에서 충분히 제가 따라할 수 있는 쉬운 동작들을 위쪽으로 보여드릴 테니까 오늘 끝까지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운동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
Get ready. Three, two, one.
Go!
I saw her standing in the street alone, alone, alone. Her head was down, face locked onto her phone. And I wished I'd had her number so I could be caller unknown. And then I tell her to look into my eyes and never let go.
Three, two, one. Get ready. Three, two, one.
Go!
Three, two, one.
As I was about to open her door, I saw the guy that she was waiting for.
Get ready. Three, two, one.
He had no flowers in his hands and no time to say hello.
Go!
Hello. If I were in his place, I know I would have kissed her slow.
Three, two, one. Get ready. Three, two, one.
Go!
Three, two, one.
Oh, I feel it tonight. There's something inside that I can't ignore. Oh, I feel it tonight. That look in your eyes got me begging for more. Oh, I feel it tonight. There's something inside that I can't ignore.
Get ready. Three, two, one. Go!
Oh, I feel it tonight. That look in your eyes got me begging for more.
Three, two, one. Get ready. Three, two, one. Go!
Oh, I feel it tonight. There's something inside that I can't ignore.
Three, two, one.
Oh, I feel it tonight. That look in your eyes got me begging for more.
Oh, I feel it tonight. There's something inside that I can't ignore. Oh, I feel it tonight. That look in your eyes got me begging for more.
Get ready. Three, two, one. Go!
Three, two, one. Get ready.
I'm marveling your eyes, swimming in your sky.
Three, two, one. Go!
Never been this high or this high. You feel like kryptonite, sparks fly like dynamite, reflecting in your light, beaming bright. You know I'm so much stronger when you're touching me. A power I can't handle, but I know I need. One look and I surrender. You're why my heart beats. From day one till forever, you'll be saving me. You'll be, you'll be saving me.
Three, two, one.
You'll be, you'll be saving me. You know I'm so much stronger when you're touching me. A power I can't handle, but I know I need. One look and I surrender.